자, 석탄 저장소 맥밀란 사유지. 시작부터 내 앞에 있고, 그리고 아오지. 시작부터 일로 온다. 소리 잘못 잡은 것 같은데? 덕구. 어째비. 자, 일단 수리. 여기서 안 떠나네. 캐비넷 여는 소리 방금 들렸고. 멀어진다, 멀어진다. 오케이. 시작부터 이렇게 오네. 무서워 죽겠네.
1 hour later.
자, 고통의 계곡. 콜드윈드 농장. 이렇게 안 쓰는 퍽인데 이런 식으로 한번 당하니까, 아, 왜 나야? 이렇게 한번 허를 찔리니까 되게, 놀랐어. 홀리 쉣. 저거지? 뭐지? 그거지. 마이어스 같은데 대충 보니까 얼굴 하얀 게. 와, 한 방에 마이어스 맞네. 마이어스인 것 같아. 홀리 크랩. 좋은 건 마지막에. 어이 어이 어이, 안녕하시냐고? 어? 뭐야? 이거 빨리 돌려야 돼. 좋아, 빨리 빨리 돌리지. 다른 애 맞을 때. 벌써? 일단 돌려.
나는 피가 없어. 아윌이 이래서 좋네. 아윌이 좋아. 오오! 풀었어, 풀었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저 상태로 뛰어올 때, 아니, 치료하려고 했어요. 치료하려고 했는데, 네.
아, 안 돼!
할아버지가 잘했어요. 할아버지가 잘했어. 저거 봐, 끝까지 같이 가려고 저거 하잖아. 할아버지. 그런가요? 못됐네.